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통합신공항 대구시민추진단 손종익 고문입니다. 저는 지난 3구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정무특보 겸 대구특보단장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님께 건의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는 후보 시절과 당선인 신분으로 대구를 방문하셔서 말씀하시기를 대구 경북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한 만큼 대구 경북의 숙원 사업이자 현안 사업인 통합신공항 이전과 종전부지인 대구국제공항과 K2 후적지 개발을 특별법을 통하여 차질 없이 개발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현재의 기부대 양여 방식만이 아닌 가덕도 신공항과 같이 형평성과 공정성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과 상생 발전 차원에서 국비 위주로 개발해 주실 것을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대구는 아시다시피 지형이 분지라서 동서남북 사방팔방 막혀 있다시피 되어 있는 형국입니다. 이러한 대구가 세계적인 글로벌 국제도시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도약을 뛰어넘어 비상을 해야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말처럼 천붕우출처럼 대구 경북 시도민들이 통합신공항 국제선을 타고 하늘을 곧바로 솟아올라 전 세계를 향해 비상해야 합니다. 아울러 통합신공항 종전부지와 K2와 대구국제공항 후적지를 4차 산업혁명 시대와 디지털 시대에 맞게 스마트시티, 스카이시티, 두바이식으로 개발할 수 있도록 국비 위주로 개발해 주실 것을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